이곳은 지금 제 고향에 있는 조그마한 저수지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에 저수지 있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laughs> 처음 알았어. 우와, 이런 저수지가 있었어. 지금 지도 보다가 한번 찾아와 봤어요. 낚시 한번 해봐야겠다. 저쪽에 지금 자리가 두 자리 나오거든요. 굉장히 작아요. 엄청 작은 저수지고 지금 마름으로 다 덮여가지고 자리가 저쪽이나 저쪽 두 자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제 방 쪽에. 일단 제 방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진짜 작아요. 와, 나 진짜 몰랐어요. 어떻게 이게 동네 살면서도 몰랐지? 오! 오, 물파장. 오, 물파장. 뭔가 살구나. 뭔가 살아. 낚시한 흔적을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저기 물병 하나 떨어져 있고, 낚시한 흔적은 거의 없어. 거의 없어요. 지금 낚시할 수 있는 데가 여기 포인트하고 저쪽에, 예, 저쪽에 두 군데 포인트가 있네요. 뭔가 지금 꿀렁꿀렁해요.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 배스인지 잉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래. 와, 뭐 엄청 노는데? 빨리 대 한번 펴볼게요. 한 몇 대만 펴가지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미끼가 먹히는지도 모르고, 여기가 지금 어떤 포인트인지도 모르겠어요. 뭐 배스탄지 블루길 탄지 미끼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laughs> 겁나게 궁금하네요. 일단은 이 자리가 제일 편해요. 이 자리가 제일 편해. 자, 3대 정도만 해볼게요. 3대 정도. 한 2시간 정도 담가보고 느낌이 아니다 싶으면 다른 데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너무 궁금해요. 그리고 겁나게 설렙니다. <laughs> 겁나게 설레. 혹시라도 지금 낮에 잠깐 도전해 봐서 거기가 나오면 계속 할 텐데, 만약 안 나오면 다음에도 들어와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아침장, 저녁장 다 도전해 봐야지 이곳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잠깐 해본다 해서 알 수 있는 그런 저수지가 아니잖아요. 일단 2.8칸 먼저 펴볼게요. 이런 데서는 즉각 반응을 보려면 지렁이가 최고인데, 일단 흐물흐물한 옥수수가 있어서 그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썩어가지고 안 열린다.
자, 꼭 여기서 고기 잡았으면 좋겠다. 나만의 아지트 하나 만들고 싶다. 지금 세대 대편성 해봤습니다. 세대. 예, 제일 짧은 데가 28, 그리고 34, 36. 마름쪽으로 두 대를 붙여봤고요. 제방이다 보니까 수심이 상당히 깊어요. 일단은 현재 옥수수 미끼를 끼워놨어요. 지금 바로 글루텐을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우, 뜨거워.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거 두 가지 써볼게요. 비율은 5대5입니다. 옥수수에도 뭔가 반응해요. 글루텐 끼우면 즉각 반응이 일어나겠는데요. 오, 뭐야, 뭐야? 물었어! 우와! 물고 있었어! <laughs> 나온다! 시작하자마자 발갱이가 나와버리네요. <laughs> 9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9시 정도. 일단 글루텐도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발갱이가 나올 때는 상상도 못했다. 글루텐 들어갑니다. 글루텐. 과연 토종터는 토종터일까 이거? 궁금하네 진짜. 새우가 있을라나? 뜰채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에 좀 수초가 이쁘게 좀 발달됐어요. 그쵸. 긁으면 뭐라도 나오긴 나올 것 같아. 예, 토종터 맞는 것 같습니다. 딱 긁으니까 보이시죠? 새우 나와요. 와, 이거 토한가? 우와, <laughs> 드글드글한데요? <laughs> 드글드글해. 한 열댓 마리 됐는데 열댓 마리 돼. 근데 사이즈가 엄청 작아요. 이게 제일 커 지금. 이게 제일 커. 미끼로 쓰기는 약간 좀 그런데 이놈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토하가 사네. 물었어.
수심 깊다 보니까 어? 새우를 먹고 나온 게 뭐야? 이런 놈들이 나온다고? 발갱이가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9치 정도 되는 발갱이가. 이거 새우 먹고 나왔거든요. 원래 뭐 잉어나 붕어나 잡식이긴 한데, 어허, 이거 <laughs> 일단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붕어 안 사나? 잉어만 사나? 현재 이쪽은 작은 새우가 끼워져 있고요. 짧은데 사이드로 쳐놨습니다. 그리고 3436칸은 지금 새우에서 글루텐으로 다 바꿨어요. 글루텐으로. 발갱이만 이제 두 마리 했습니다. 이거 잉어 떡 봤으면 작살 나겠는데요. 이리 와. 아, 지금 깊다 보니까 뭔가 이게 양식장 냄새가 나는데요. <laughs> 사이즈가 똑같아요. 예, 발갱이 9치 정도 되는 발갱이. 보여드릴게요. 가느다래요. 뭐 최고도 없어. 가느다래. 꼭 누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누치 같은 느낌. 딱 요만한 사이즈. 가만 있어봐. 진정해, 진정해. 안 살려준다, 이 새끼는. 9치도 안 되네. 8치, 8치. 8치. 9치도 안 돼요. 8치야. 요만한 것들이 계속 나옵니다. 계속 지금 3마리째입니다. <laughs> 방생할게요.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싸! 아메! 어? 이게 뭡니까 이게. 내치 보고 나서 어지럽지, 어지럽지. 잠깐만. <laughs> 엄청 작아. 어? 5치구나. 미안하다. 5치 붕어가 나왔습니다. 5치 붕어. 엄청나게 이쁜 찌올림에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깜짝 놀라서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먹고 나왔어요. 옥수수. <laughs> 이야, 대박이다. 이야, 대박이다. <laughs> 이게 뭐야?
와, <laughs> 대박이다. 여러분, 둘 다 붕어입니다. 지금 붕어 났어요. 이제 잉어 빠지고 붕어가 붙었습니다. <laughs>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할게요. <laughs> 대상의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더 좋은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